영상 초반에 광고를 건너뛰지 않고 십 초만 봐주시면 김프로가 맛있는 짜장면을 먹고 힘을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고를 건너뛰면 김프로는 하루 종일 쫄쫄 굶게 될 거예요. <laughs> 개미들이 세력을 이기는 그날까지 모두 파이팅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손절의 크기 오십 틱 손절은 너무 큰 거 아닌가? 여러분들 그 김프로 여기 딱 오면은 뭐 손절하는데 뭐 오십 틱, 뭐 칠십 틱, 백 틱 하니까 막 놀라 자빠져. 와, 씨, 손절 저만이 크게 하면 나도 뭐 그만이 수익 내지. 해보십시오. 그래서 수익 나는가. 오십 틱 손절은 커 보이죠. 근데 여러분들 열 틱 익절에 제가 최소 잡았는데 세 틱 손절 인정하나요? 열 틱에 보통 열 틱 합니다. 열 틱 익절을 물락하면요, 이십 틱, 삼십, 원래 성공하려고 하면요, 열 틱 익절에 이십에서 삼십 틱 손절해요. 누구는 뭐 어디 뭐 단타 안 쳐보고 뭐 짤수인이 아니었던 적 있습니까? 아니, 열 틱 익절에 이십, 삼십 틱 손절 보면서 우린 백 틱 먹지도 안 하잖아. 그 최소 잡았을 때 열 틱 익절에 여러분들, 여러분들 세 틱 손절하면 여 승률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안 나와요. 세 틱은 금방인데, 움직이면 세 틱인데. 아, 열 틱 묻는 사람이 세 틱 손절하는 거는 크다 소리 안 하고, 백 틱 무마 삼십 틱 손절 아닙니까? 이백 틱 익절하면 육십 틱 손절 아닙니까? 삼백 틱 익절하면 구십 틱 손절 아닙니까? 오백 틱 익절하면 백오십 틱 손절 아닙니까? 이 과해요. 그럼 이 논리는 뭔데? 열 틱 익절에 세 틱 손절은, 그럼 열 틱 익절에 한 틱 손절로 수익 내는 사람 있나요? 없잖아. 최소 최소 가장 작게 잡아도 세 틱이잖아. 이십 틱 삼십 틱 하면요, 오백 틱 먹는 사람은요 천 틱 천오백 틱 손절해도 돼. 맞잖아. 그래서 손절은 익절의 크기와 자금의 크기와 비례하는 거예요. 자기가 얼마만큼 물 수 있느냐. 아니, 익절이 크면 손절도 커야 되지. 익절은 많이 물락하면 손절은 뭐 쥐꼬리만큼 해가 익절할 수 있어요. 자본 쓸 때 써야 돼. 고기 먹고 싶으면 돈 아끼면 안 돼요. 그래서 기술을 배우는 동안 부지런히 돈을 모으면 매매가 그만큼 쉬워집니다. 단 실투를 금지. 실투해가 돈 벌으라는 이야기 아니고 본업에 충실해야지. 여러분들 직장인들은요, 본업에 충실해갖고 어? 해외 선물 교육은 김프로한테 맡겨놓고 여러분들은 본업에 충실해가 열심히 회사에 일해가, 회사 가가 쓸데없이 매매하지 말고 회사 가면 회사 일을 해야 되지 왜 회사 가서 엉뚱한 일을 하냐고. 본업에 충실해가 돈 벌어가. 돈이 많으면은 매매도 그만큼 쉽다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기술은 김프로한테 배우고 돈은 직장 가가 벌어야지. 그 두 개를 다 해야 돼. 기술만 배워갖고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택도 없습니다. 자금이 넉넉하면 그만큼 쉬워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부터 내하고 약속. 자, 기술은 김프로한테 배우고 돈은 자영업 하는 분들, 코로나 어렵든 뭐 어야든 간에 본업에 충실해가 돈 벌고, 직장 다니는 분들 회사에 녹을 받으면 거기 가서 열심히 일해갖고 월급 많이 받아갖고 시드 많이 모아놔요. 그러면 매매가 쉽습니다.